충남 서천군에서 제철인 전어와 꽃게를 백 퍼센트 자연산으로 맛볼 수 있는 축제의 장이 펼쳐집니다. 오는 이십일일부터 내달 육일까지 서면 홍원항 일원에서 제십구 회 서천 홍원항 자연산 전어 꽃게 축제가 개최됩니다. 이번 축제는 맨손으로 전어 잡기 체험, 홍원항 추억의 놀이 체험, 비눗방울 놀이, 홍원항 숨겨진 보물을 찾아라 등 체험 행사를 비롯해 홍원항 전어 깜짝 경매, 홍원항 축제 인증샷을 올려라 등의 이벤트 행사가 진행됩니다. 축제 기간 매일 열리는 요리장터에서는 전어와 꽃게를 이용한 다채로운 음식을 맛볼 수 있으며 구이와 회는 일 킬로그램당 삼만 오천 원, 무침은 사만 원, 꽃게는 시가로 판매됩니다. 이 밖에 현지 어민들이 갓 잡아 올린 각종 수산물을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수산물 직거래 장터, 특산품 판매장 등이 마련될 예정입니다. 축제 관련 자세한 사항은 홍원항 마을축제 추진위원회로 문의하면 됩니다.